아, 자연을 즐기는 삶. 뭔 죽이는 삶이야. 아, 야, 진짜 너무 평화롭다. 롤같이 멘탈 나가는 게임보다 이런 게 최고라고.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지옥 갈 거예요. 이미 여기가 <laughs> 지옥이라고? 왜 지옥이야? 여기만큼 살기 좋은 곳이 어디?
수진이가 이 세계에 없는 것이 나에게 이 세계가 지옥 같은 걸.
아, 감사합니다.
라고 오니짱이 말했습니다.
오빠가 말했다고요, 씨발? 왜 오빠랑 안 하냐고요? 집에 없으니까 같이 못해요. 뭔 노숙자 라이프야. 근데 제가 오빠 집 다 터트릴 거예요. 뭔 테러야, 씨발. 아니에요.
와, 오랜만에 생방인데 2개월 이내 아뀨뀨 마렵다. 뀨뀨 해주세요.
아, 솔빈미나님, 아, 2개월 정기구독 감사합니다.
뀨뀨.
바지지. 아니, 뀨뀨 해달라고요? 마음을 가다듬고. 아, 2개월 정기구독 감사합니다. 뀨뀨! 씨발! 없네.
이걸 해준다고.
아, 드림아이 피님, 아, 2개월 정기구독 감사합니다. 아, 바지지. 아, 씨발, 감사해요! 뀨뀨! 옵시디언으로 지옥 갈 거예요. 뭐, 일탕 오빠 마크까지 대리를 해. 아, 씨발, 존나 안 캐져! 16개 정도면 됐겠지? 어휴, 씨발, 존나 힘들어. 집 찾을 수 있을까? 뭔 여기가 집이야! 이제 찾아야 돼요. 뭔 땅에 침대고! <laughs> 아니, 집이 있는데 돌아가야지. 숲에 왜 불을 질러? 그럴까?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난 모르는 일이야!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사회문화 시간에 영상을 봤는데 그게 파키스탄 관련된 거라 어떤 아는 친구가 딱 뒤돌아보길래 머쓱했어요. 뭘 욕을 해! 아니 그냥 뚫어져라 쳐다보길래. <laughs> 왜 작사를 내? 아니 왜 그러세요? 됐냐? 된 거 같은데? 와우.
야! 조졌다! 개새끼야! 나 돌아갈 거야! 어우, 씨발. 아니! 야, 보통은 저렇게 깨부시냐? 야, 라이터 들고 왔으면 나 뒤지지 않았을까, 그냥? 야, 얜 뭐야? 왜 여기서 와? 이 새끼 뭐야? 와! 존나 세! 지옥에서 왔다고요? 레전드네. 이건 뭐야? 아, 씨발, 뜨거! 아, 씨발! 안 돼! 야, 너 저런 거 처음 봐. 그거 블레이드. 아, 씹새끼! 야, 무빙 봐. 야! 야, 너무 잘 피하는데? 야, 너무 잘 피해. 야, 니 길막 좀 하지 마, 씨발! 아! 아, 개빡쳐. 제발 맞아라, 제발. 죽였다! 뭔 티어 차이야. 인챈트요? 책이 있나? 그 만들어야 돼. 책장, 아, 여기 있다. 최선이었다. 뒤로? 오, 야, 우와, 야, 우와. 오, 이런 거구나.
야, 마크 재밌냐?
혼자 하니까 너무 재밌어.
와, 존나 재밌어 보인다.
그치?
와, 마인크래프트 재밌어 보인다.
어쩌라고! 야, 골렘이나 만들까? 내가 만들어도 내가 때리면 내가 뒤지나? 안 되는데. 아, 진짜! 아, 진짜 그렇게 말하지. 오, 야! 야, 좀비 데려올게요, 제가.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야, 빨리 싸워봐, 씨발! 빨리 싸워봐, 씨발. 오, 잘 싸운다.
춥고 심심하고 배고픈데 오늘은 일기 언제 써요?
일기요? 방송 끝나고 쓸게요. 진짜 오늘은 정신 차리고 써야겠다. 그 감성 안 깨울 거야 이제.
여러분은 4개월하고 일주일만 지나면 감성이 아닌 알콜성에 취한 순당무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제발! 감사합니다. 뭔 알코올이야. 아까 고양이 이제 잡으러 갑니다. 생선. 아, 씨발, 집에다 놓고 왔어. 생대구. 야, 이 정도면 되겠지? 진짜 막 실패하고 그런 거 아니지? 저기 있다. 아이, 씨발! 왜? 아, 일로와, 좀! 아, 배부르다고 가는 거잖아, 지금. 일로와, 씨발. 아, 제발. 아, 오라고! 제발 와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진짜 와. 오라고. 아싸! 아, 너무 귀여워. 그만 처먹어, 일로와. 유미라니. 아, 어디다 대고 유미를 왜 비교해요. 저 고양이가 훨씬 더 귀엽지. 여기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고양이 침대 위에서 쉬어요? 왜 안 쉬냐? 아, 빨리 침대로 가. 됐다. 자, 고양이도 찾았고 인챈트도 이제 했고 내일 마줘야지. 그래서 얻은 게 뭐지?